Myself in times of trouble. When은 뭐뭐 할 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find myself, 내가 찾아줬어. 내가 찾아줬는데 내 스스로가 in times of trouble. In times of 하면은 뭐뭐 하는 시간이란 뜻인데 뭐뭐 하는 시간들이겠죠. S가 이 time 앞에, time 옆에 s를 붙이면 이제 복수 표현이 되는데 trouble 하면은 어려움 또는 문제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찾았어. 내 자신이 문제들이 있는 시간들에 있을 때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when 뭐뭐 할 때, 내가 찾았을 때 내 스스로가 문제 안에 있다고 발견되었을 때, 영어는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제 영어에서 이 노래는 이제 반복하는 부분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원래 T는 T 발음이 나요. 근데 여기서 노래에서 잘 들어보면 trouble, trouble 뭐 이런 식의 이제 소리가 날 거예요. 노래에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할 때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Mother Mary comes to me. 여기서 한번 끊어볼까요? 자, 엄마가 오셔서 나에게 말했습니다. to는 뭐뭐에게, 뭐뭐에게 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나한테 와서 speaking 말했어요. Words of wisdom. 여기서 또 한번 끊어볼까요? 자, 말했는데 지혜의 말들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했죠? 지혜의 말을 해줬어요. Let it be. 아까 설명했었죠? 그냥 두어라. 그냥 내버려 두어라. 순리되게 그냥 두어라. 자, 요런 말이겠죠. 그래서 speaking words of wisdom, speaking words of wisdom 이렇게 발음됩니다. 그래서 let it be, speaking or words of wisdom 이렇게 발음되고요. 그 다음에 and in my hours of darkness, darkness 하면은 어두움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in my hour, hour 하면 시간이죠. 내가 어둠의 시간에 있을 때 she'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여기서 한번 또 끊어볼까요? 그녀는 원래입니다. Is ing 하면 현재 진행형인데 이런 거 이제 문법적으로 <laughs> 들어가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조금 패스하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영어 노래에서는. 그녀가 서서 right 서서 right, 올바르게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In front of me, 바로 앞에 서서 이렇게 바로 앞에 서서 그러니까 내 앞, 내 바로 앞이라는 의미겠죠? 내 앞에 서서 지혜의 말을 해줬습니다. 여기 right은 그냥 강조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올바르게 또는 똑바로 아니면 또 오른쪽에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she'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In front of. In front of 하면은 뭐뭐 앞에, 앞에에, 앞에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peaking words of wisdom 말했습니다. 지혜의 말들을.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자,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Whisper. Whisper 하면은 속삭이다 라는 뜻이에요. 속삭여줬습니다. Words of wisdom 앞에서 나왔었죠? 지혜의 말들을 let it be, 그냥 두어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끊고 노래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 볼게요. And when the broken-hearted people living in the world's age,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자, 그리고 when 뭐뭐 할 때라고 했죠. When the broken 하면은 깨어진 마음. 깨어진 마음이니까 어떤 마음이겠어요? 상처받은 마음의 사람들. 요 broken hearted가 people을 꾸밉니다. 그래서 부러진 가슴을 갖고 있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상처받은 사람들이 living in the world 함께 살면서 agree, 동의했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공감할 때라고 해석해주면 더 좋죠. 그래서 공감했을 때 there will be, there will be, 원래는 there be, there will be 이런 거 해석 안 하는데 그냥 답이 있다, answer 거기에 있을 거야. 그래서 답이 있을 거야. Let it be. 그냥 답이 있을 거니까 그냥 두어라 입니다. For though they may be parted. For through, though 하면은 through 아니에요. 잘못 읽었어요. Though 하면 비록 뭐뭐일지라도죠. 그들이 아마도 maybe 아마도 parted 떨어져 있을지라도 there is still a chance that there will be see. 그들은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뭘 가지고 있을까요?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들이 있어요. That they will see. 그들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있을 거야. There will be answer. 그곳에는 답이 있다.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계속 반복되고 있죠. 자, there will be an answer. 똑같아요. 답이 있을 거다. 그냥 두어라. 누가 계속 말하고 있나요? 엄마가 말하고 있죠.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whisper of wisdom, let it be.
자, 그래, 이제 거의 다 해갑니다. 자, and when the light is cloudy. 그리고 또 나오죠. 계속 반복돼요. 여기서 지금 내용이 when 뭐뭐 할 때 light is cloudy. Cloudy 하면은 원래는 구름이잖아요. 근데 밤이 흐리다라고 하려면 night is cloudy라고 하죠. 밤이 흐려졌을 때 there is still a light that shine on me. Shine은 빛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hine on me, 빛이 비춰주네요. A light that는 shine on me, 한 줄기 비춰주는 빛이 있습니다. 여전히 라는 뜻이에요. 밤이 흐릴 때는 뭘 말하는 걸까요? 아까 어디에 어떤 삶을 살고 있다고 했어요, 지금? 곤경에 빠지고 어둡고 이럴 때에도 여전히 빛이 나를 비치고 있습니다. Shine on until tomorrow. 내일에서 빛날 테니까 let it be. 걱정하지 마. 그냥 둬라. 순리대로 두면 될 거야. I wake up to the sound of music. 내가 wake up 일어날 때, 어떻게 일어날 때? 음악 소리에서 일어날 때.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엄마가 나에게 와서 말했죠. 엄마 메리가 와서 나에게 말했습니다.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지혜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렵지 않네요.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Yeah! 막 이러거든요. 여기서 yeah! 막 이래요. 그래서 신나게 해줘야 돼요. 이따가 노래 부를 때. Oh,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똑같아요. 앞에서 했던 거 계속 반복됩니다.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네.